바이블 GPS 제오십구 일입니다. 성경을 읽는 바른 자세. 성경의 역사는 실제로 일어난 사건들이기 때문에 세계사 역사의 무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포로 귀환 칙령을 내린 키루스 이 세, 즉 고레스 왕에 대해 내려오는 짧은 야사를 이야기해 드립니다. 포로 귀환 시대 주요 무대가 되는 페르시아라는 나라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집트를 애굽, 페르시아를 바사라고도 하는데 출애굽과 출바사는 구약의 역사를 달리게 하는 두 수레바퀴와 같습니다. 출애굽할 때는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더니 출바사할 때는 고레스 왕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메대와 페르시아에 고치지 못하는 법이라는 말처럼 메대와 페르시아 이렇게 붙여서 기록한 것은 그리스가 아테네, 스파르타 등 여러 도시 국가들의 연합으로 이루어진 나라인 것처럼 페르시아도 여러 개의 도시 국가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중에 제일 큰 도시가 메대와 페르시아였고 고레스가 왕이 되기 전까지는 주로 메대가 다른 도시 국가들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고레스의 할아버지는 메대왕 아스티아게스인데 어느 날 자신의 딸 만다네가 눈 소변에 온 세상이 잠기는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고대에는 왕의 꿈을 신탁이라 여겼는데 왕의 자문들이 이 꿈은 공주 만다네가 낳은 아들이 결국 아스티아게스 왕을 반역하고 온 아시아를 점령할 것이라 해몽해 주었습니다. 이 해몽을 듣고 아스티아게스 왕은 메디아인들 중에서 사위를 고르지 않고 당시 페르시아의 하류층이었던 캄비세스라는 청년에게 딸을 시집보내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또 만다네 공주의 아랫배에서 포도넝쿨이 뻗어나와 온 세상을 덮는 꿈을 꾸었습니다. 두려워진 아스티아게스 왕은 총리 하르파코스에게 비밀 지령을 내려 공주가 아기를 낳으면 죽이라고 했습니다. 총리는 그 명령을 자신의 집 청지기에게 하달했는데 우연히 공주가 아기를 낳던 날 청지기의 아내도 오랫동안 기다렸던 아이를 출산했는데 그만 그 아이가 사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청지기는 자신의 죽은 아들을 공주가 낳은 것처럼 하고 공주의 아들은 자신이 데려다가 키웠습니다. 그 아이가 고레스입니다. 그런데 이 고레스가 자라면서 노는 것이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귀족 자녀들을 자기의 부하로 삼고 내각을 구성하여 자기 경호원을 만들어 왕놀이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고레스가 장관의 아들을 구타하게 된 사건이 이슈가 되어 아스티아게스 왕이 고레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은 고레스가 한눈에 자신의 손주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만단의 공주가 이 소식을 듣고 자신의 아들을 데려갑니다. 아스티아게스 왕은 자신의 명령을 어긴 하르파코스 총리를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잔치를 베풀고 하르파코스의 아들을 죽여 요리로 내놓았습니다. 그 당시는 왕이 벌을 내리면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르파고스는 이 일로 앙심을 품고 고레스에게 투항하여 아스티아게스 왕을 치게 했습니다. 이렇게 메대를 접수한 고레스는 자신의 외삼촌이자 아스티아게스 왕의 아들인 다리우스 왕과 합동작전을 펴서 바벨론을 점령하고 다리우스로 하여금 먼저 바벨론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이 다리우스 왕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고 밤새 걱정했던 왕입니다. 고레스는 그리고 지금의 터키인 리디아를 이 주 만에 정복하고 명실상부 페르시아를 부강한 나라로 든든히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의 초대 왕이 됩니다. 다니엘은 고레스 왕 삼 년까지 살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마도 이 다니엘에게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요? 고레스 왕은 바벨론 식민지 정책과는 다른 식민지 정책으로 포로들을 자기 나라로 돌려보내고 거기서 조공을 받음으로 나라의 경제력을 키웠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포로 귀환 시대의 역사를 읽어봅시다. 오늘의 여정. 하나님은 비씨 오백삼십구 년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통해서 유다의 포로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제이의 출애굽 사건이지만 출애굽할 때와 상황은 많이 달랐습니다. 출애굽 당시 히브리 사람들은 노예로 어렵게 살다가 이백오십만 명에서 삼백만 명이 넘는 모든 인구가 출애굽했지만 출페르시아 때는 삼백만 명으로 불어나 있던 유대 포로민들 중에서 일 차 귀환 당시 약 오만 명의 사람들이 스스로 선택하여 강도떼로 위험했던 천오백 킬로미터의 위험한 길을 걸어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애굽 때는 히브리인으로, 가나안 땅에서 정착해서 살 때는 이스라엘로 불렸던 이름이 출페르시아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유대인으로 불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에스라는 포로 귀환의 역사를 기록했는데 역대하의 뒤를 이어서 포로 귀환의 역사를 기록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져 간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원래 히브리 성경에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한 권으로 붙어 있습니다. 에스라 일에서 육 장까지는 일 차 포로 귀환, 에스라 칠에서 십 장까지는 에스라가 직접 지휘해서 돌아온 이 차 귀환, 그리고 느헤미야서는 느헤미야의 지도하에서 돌아온 삼 차 귀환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차 귀환으로 돌아온 유대인들은 스룹바벨 총독과 예수아의 제사장의 지휘로 제단을 쌓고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며 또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을 중심으로 성전 짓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성전의 기초를 쌓았을 때 예전 솔로몬 성전의 웅대함을 기억했던 노인들은 그 기초가 너무 초라해서 울고 젊은 사람들은 너무 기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성전 짓는 일은 수월하지가 않았습니다. 아시리아의 식민 정책으로 사마리아에 와서 살던 사람들도 같이 성전을 짓겠다며 시비를 걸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거절하자 이들은 성전 건축을 방해했습니다. 그래서 십육 년 동안이나 성전 건축은 멈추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학개와 스가랴 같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성전 건축의 완공을 격려하셨습니다. 학개 선지자는 스룹바벨과 함께 바벨론 일 차 포로 귀환 때 돌아온 레위 사람입니다. 그는 네 편의 설교를 통해서 멈추어진 성전 건축이 계속 마무리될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각 설교마다 날짜가 기록되어 있는데 첫 번째 설교는 비씨 오백이십 년 유월 일일 아직 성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며 멈춘 백성들에게 성전이 아직도 폐허로 남아있는데 너희가 그렇게 멋진 집에서 사는 것이 옳으냐라며 삶의 우선순위가 바뀐 것에 대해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성전을 지으면 하늘이 다시 비를 내리고 땅이 작물을 낼 것이라 격려하십니다. 그러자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중심으로 다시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두 번째 설교는 비씨 오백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포로 이 세들로 예전에 솔로몬 성전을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성전을 본 장로들이 예전의 영광을 그리워하며 현재를 비교하니 많이 위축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비교의식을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저 옛날에 아름다웠던 성전보다 이 성전이 더 아름다울 것이라며 격려해 주십니다. 구월 이십사일에 주어진 세 번째 설교는 시체에 닿아 더러워진 사람이 다른 물건을 만지면 그 물건도 더러워진다는 정결법에 근거하여 삶이 여전히 더러운데 그 더러운 손으로 바치는 제물이 깨끗하겠느냐며 먼저 깨끗해진 손으로 제물을 바치라 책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물을 바치기 전에 먼저 형제와 화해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는 말씀과 같은 맥락입니다. 같은 날짜의 한 네 번째 설교는 다윗의 혈통으로 총독이 된 스룹바벨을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하셨다고 격려하시며 미래의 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백오십 년 전에 이사야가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예언한 대로 또 칠십여 년 전에 예레미야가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약속하신 대로 포로들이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예수 전망대 학개 이 장 이십삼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날에 내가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을 선택하겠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너를 선택했기 때문에 너를 내 옥새처럼 귀히 여기겠다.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예루살렘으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돌아온 스룹바벨은 다윗의 혈통으로 예수님의 족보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예수님의 족보는 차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요셉의 족보이고 누가복음에 나오는 족보는 마리아의 부친에서부터 시작되어 아담으로까지 올라가는 마리아의 족보입니다. 다만 여자는 족보에 올리지 않기에 사위인 요셉을 마리아 대신 이름을 올려 언뜻 보면 마리아의 족보라는 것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와 요셉은 둘 다 다윗의 혈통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은 솔로몬 라인으로, 누가복음은 솔로몬의 형인 나단의 라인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라인이 스룹바벨에서 모아집니다. 페르시아에서 편하게 살 수도 있었지만 믿음으로 돌아와 성전 건축에 앞장선 스룹바벨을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양쪽 족보에 도장처럼 찍어주셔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약속해 주신 여자의 후손이 아브라함에게로 또 다윗에게로 또 남은 자들 중에서 스룹바벨에게로 이천 년이 넘는 긴 역사를 통해서 약속을 지켜가시는 하나님의 스케일에 현기증이 납니다. 우리는 구십 일 동안 빠르게 읽어가지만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이천 년이 넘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이천 년의 시간 동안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합시다. 신실하신 하나님, 하루만 지나도 깜빡 잊어버리는 약속을 하나님은 수천 년이 지나도록 잊지 않으시고 지켜주셨고 지키고 계시고 또 지켜주실 것이라는 사실에 놀랍니다. 오늘도 성경을 읽으며 주님의 약속을 내게 주시는 약속으로 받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긴 역사를 뚫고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